지금 이 장면은 하세배 2회전 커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바둑에서 나온 장면입니다. 커제 구단의 100번이고요. 그래서 이제 얼핏 보면 백이 거의 다 죽은 것 같은 상황인데요. 지금 한 집도 없죠, 백이. 흑은 굉장히 단단해 보입니다. 얼핏 보면 이제 백이 다 죽었다 이렇게 속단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커제 구단은 사활귀신 박정환 구단을 상대로 놀라운 수읽기를 보여줍니다. 일단 여기 있고요. 여기는 이제 흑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 여기를 이제 다른 곳을 두면은 여기 끊기는 게 선수가 돼서요. 이렇게 가면은 잡히죠. 그리고 흑이 이제 이렇게 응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응수하면은 이제 백이 여기를 두고요. 이렇게 두고 둘 때 여기를 두고 또 여기를 둘 때 이제 끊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실전에서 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이 이제 여기를 끊습니다. 여기를. 근데 이 자체적으로 어차피 이 백은 흑을 잡을 수는 없어요. 흑이 만약에 이렇게 두면은 그냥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젖혀서 패를 하면 되죠. 백이. 이걸 먼저 두고 이렇게 젖힐까요? 이렇게 돼서 패가 됩니다. 예, 근데 이 패는 백이 주변에 패감이 많습니다. 이런 절대 패감이 있어가지고 흑이 어차피 여기는 흑의 집이었고 패를 다 이긴다고 해도 사실 흑은 아주 그렇게 크게 남는 장사는 아닌데, 만약에 이제 이런 게 이렇게 돼서 이제 여기 흑돌이 이제 죽는다 이렇게 되면은 큰일이죠, 이거는. 그래서 이제 박정환 구단은 모양은 나쁘지만 이제 두지 말라는 빈삼각이죠. 빈삼각을 둡니다. 근데 이걸로 이제 이 백은 잡혔습니다. 이제 이렇게 또 두는 수가 있는데요. 예, 이렇게 둬도 부분적으로는 이렇게 두면 이제 잡힙니다. 여기가 일단 매우 급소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잡을 수는 있는데 이 백이 살아버리죠. 이 백이 살면 큰일입니다.
이제 여기를 꼬부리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만약에 백이 막는다면은 이제 흑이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돼서 백이 잡힙니다. 이거는 이제 이렇게 조여도 아까와는 다르게 여기서 집이 안 나죠. 이건 이 백도 다 잡힙니다. 이렇게 되면 백이 안 되는데요. 여기서 백이 아주 묘수가 있습니다. 흑이 이거를 둘 때 바로 치중하는 수가 있죠. 이 치중하는 수. 이 치중하는 수가 있어가지고 백이 전부 잡힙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또 여기서 이렇게 막으면 끊어서 백이 잡히는데, 여기서도 이쪽을 막습니다. 이거를 두면은 이렇게 둡니다. 이렇게 둬요. 그래서 패가 됩니다. 이 패는 아까보다도 안 좋죠. 왜냐하면 이제 이 귀에도 사는 수가 남아있고, 어쨌든 패가 나서 백이 중앙을 두 번 두게 되면은 이쪽 크게 생사를 어떻게 이제 확 생사가 거의 이제 불확실하죠. 불확실하다는 말은 거의 잡힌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다 죽게 되면은 여기서의 이제 전과는 무의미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최강으로 박정환 구단이 젖혀가는데요. 여기서 이제 커제 구단이 아주 멋있는 수, 바로 여기를 끊고 이렇게 끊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이걸 안 두고 이렇게 하면은 백이 어차피 죽지 않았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두고 이걸 둡니다. 이렇게 두면 이제 패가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여기서 흑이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두면 패죠. 아주 간단하게. 딴에도 패입니다. 딴에도 패입니다. 흑이 이쪽을 두는 수는 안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잡거나 또는 잡을 수 있는데요. 이것은 그냥 이렇게만 둬도 일단 패고요. 이렇게 패죠. 이거는 패입니다. 사실 지금은 이제 있어도 안 돼요. 어차피 있으면은 똑같이 패가 나고 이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 뒤에서 치면은 치는 수와 석점을 잡는 수, 또 여기에 한 집 내는 수가 있습니다. 박정환 구단이 계속해서 이제 이 바둑은 착각을 하는데요. 착각을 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백이 다 살았습니다. 이것을 이제 무슨 착각을 하고 있냐면은 사실 지금 백은 흑이 잡으러 가는 길은 영원히 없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제 이야기하면 이제 잡으러 가면은 사실 여기서 이제 여기 둔 수가 있어요. 이걸 두면 이제 여기 둔 수가 있고요. 여기는 두 집이 나는데 또 여기 단수 치면 어차피 패가 되지 않습니까? 게다가 백이 이렇게 두면 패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패인데 흑도 부담이 엄청나게 커요. 이게 지면은 이제 여기까지 다 걸립니다. 사실 이 흑에 여기까지 다 걸립니다. 흑도 아직 확실히 살아있는 말은 아니에요. 사실 여기 뭐 두 점 잡는 수가 있긴 한데 이게 다 죽으면은 이 사활도 걸립니다. 박정환 구단 이제 착각을 했다고 느낀 거는 마지막까지 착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 백이 여기를 이슨 장면입니다. 근데 이제 이쪽에서 수를 내자고 했는데요. 갑자기 박정환 구단이 여기를 뒀습니다. 여기를 뒀어요. 이거 선수가 안 되거든요. 이렇게 두고요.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두면은 이제 이게 백이 잡힌 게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게 있죠. 이걸 웅크리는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둡니다. 두면은 이렇게 두고 살아있죠. 이것을 뜻밖의 박정환 사활귀신이라고 불리는 박정환 구단이 착각을 했습니다. 한 것입니다. 마지막에 착각을 안 했으면은 요행수를 바라고 여기를 두지는 않겠죠. 자, 요행수를 바라고. 왜냐면은 이게 확실히 선수라고 이제 생각을 했다면은 그 전에 뒀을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알았다고 하면은 먼저 뒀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게 사는 거라고 이렇게 하면 이걸 두기 전에 이걸 뒀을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 이거 자체로 먹고 이제 이렇게 두 점 먹는 것까지 이것까지 아주 기분이 좋거든요. 물론 이제 이거를 두면은 이거를 두고 이렇게 살기는 하는데 집으로 엄청 큰 자리입니다. 이것이.
이제 이거는 박정환 구단의 착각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변 이제 사활을 둘러싼 전투에서 이 커제 구단의 수읽기가 빛이 난 장면입니다. 이 바둑.